네, 집라인 타러 갑니다. 어제 투어를 예약을 했고 지금 데리러 오셨어요. 픽업. 손에 Z 모양을 써주시네. 네, 재밌을 것 같네요. 집라인은 다시 한번 타보고 싶긴 했거든요. 뭐 얼마나 많은 사람이 탈지 모르겠는데 가보시죠. 네, 도착했습니다. 아, 4년 전이랑 여기는 그대로네요. <laughs> 바뀐 게 없어요. 제 기억으로는 여기서 연습이랑 설명하고 그 다음에 이제 트럭을 타고 산으로 올라갔는데 지금은 이제 트럭을 타고 산으로 못 올라간대요. 걸어간대요. 거기까지. 꽤 가야 되는데 그런다고 합니다. 장비는 지금 다 착용을 했고요. 재밌을 것 같네요. 사람이 없어요. 3명이서 하는 것 같아요, 집라인. 지금 라오스가 확실히 시즌이 아니긴 해요. 아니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없는데, 카야킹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카야킹으로 출발하고 집라인 하시는 분들은 이제 여기서 연습하고 이동합니다. 4년 만이라 조금 떨리기도 하는데 그래도 집라인은 재밌으니까 즐겨보겠습니다. 아, 이거 올라가는 게 쉽지가 않네. 아, 옛날 트럭에 다 모셔다 줬는데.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인데, 와, 경치 죽이죠 진짜. 이뻐요. 아, 힘들어. 그래도 이쁘니까 좋네요.
To save, okay? You can look at me the 1 minute. Yeah. Okay.
一个一个来。
Yeah, this one, me and my friend lock for you. You don't need to do by yourself. Yeah, no take off. Okay, by yourself.
OK OK。
This one I lock. Yeah, I lock and friend lock for you. Okay.
说这个死门他们拿来。
Yeah, this one go and break 2 in 1 here. Yeah, I show you how to go, how to break like this. Yeah. Okay. When we go, your left hand hold here. Yeah. Your right hand hold here.
啊，
Yeah, relax, relax. After that, you sit down. Sit down like this. Okay.
手这样左点，
Yeah. Oh, when we go, your leg don't point to the front like this. Yeah. No. Why like this?
不然会这 样翻了。
When we go, you kick the guy this. And guy move to kick the tree.
不要 拿出来，不要 拿出来，别掉了。
No, no, like this. Yeah. Okay. You one more. Your leg stay down like this. No. Like this. No.
아, 재밌네요. 이제 첫 번째로 왔는데 이 재미 하는 거죠.
아, 여기는 걸어가는 코스네요. <laughs> 흔들다리. 와, 은근히 쫄려요. 재밌어. 자, 우리 이런 게 더 무서울 수가 있어요. 집라인 그냥 눈 감고 타면 그만이지만 이건 내가 직접 걸어가야 되는 거라서. 어우, 겁나 흔들리죠. <laughs> 아, 좋다. 아, 코스가 길어요, 되게. 몇 번 타다 보니까 다들 적응이 돼가지고 잘 탑니다.
你 好重啊！你人家都能到你他。
Oh, right hand here.
이렇게
Yeah, right hand here.
여기, yeah, go!
You ready? Yeah, bye.
Okay.
아, 재밌어요.
So,
来种
ready, yeah.
야.
Last one.
Last one.
It's nine last two.
<laughs>
Jump down.
아, 이거 마지막이네.
무서워? 안 무서워?
안 무서워. <laughs> 아, 이게 사람이 많아가지고 좀 오래 걸렸는데 지금 4명밖에 없어가지고 이렇게 일찍 끝나나? 하여튼 뭐 진짜 재밌게 타긴 했어요. 마지막은 이렇게 레펠 합니다. 여기서 쭉 내려가는 건데 어떻게 보면 이게 제일 무섭다고는 하는데
무서워, no good. 안 무서워, good.
이게 재미죠. 이제 마지막을 위해 가이드분이 레펠 장비 설치하고 있는데
哦，你已经发了。
Good? <laughs> Good. <laughs>
오, 가짜 타이나.
와,
우와, không lu chứ.
야, 그래도 여기서 떨어지면 밑에 쿠션이 있으니까
네.
一直在这么高，
그나마 살 확률은 있겠죠. 무사히 여기까지 왔는데. <coughs> 오.
这个好大哦！
그러나 앉아요.
你看当然就怕我中国
앉아요?
앉으시오, 앉으시오.
跟我呀。
네, 천천히, 천천히. 앉아요. 네, bye.
와후!
Bye.
우후! <laughs> 아, 이게 제일 재밌어 진짜. 오. 아, 슬기 있게 중간중간에 속도 조절 해주시네. 역시 제일 무서운 게 제일 재밌죠. Good, good. 아, good. I love it. <laughs> 야, 이죠. 이런 게 약간 제일 처음 하는 사람의 여유. 모든 사람들이 다 관람할 수가 있죠, 밑에서. 저기서 올라온, 내려온 건데 재밌습니다. <laughs> 아, 지금 중국 여자분 일행이 못 내려오고 계시는데 <laughs> 자기 못한다고 지금 <laughs> 계속.
왜? 다 쉬워.
Hey, you can do it!
니 slow slow.
You can do it! It's nothing!
Slow slow. 不一样。
들리지도 않을 건데 <laughs> 머릿속에 오만 가지 생각이 들 텐데. 밑에서 보니까 높긴 높죠? 한 20m, 20m 되려나? Hey, do it, do it! 한참 걸리네 이거 이제. 이 승자의 여유. 매도 먼저 맞는 게 낫다고. 예, 남들 하는 거 보면 못 하거든. <laughs> 먼저 해버리는 게 낫지. 예, 여기서 이제 이걸 안 내려오면 내려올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laughs> 무조건 타야 되는데. 아, 결국 남자분이 먼저 하시는데 이렇게 해주겠다고.
보여주는구나.
<laughs> 오! 엄청 잘 타시네. 그러니까 이렇게 천천히 내려주겠다 보여준 것 같아요, 여자분한테. 아마 슬로우 해도 분명 한번 내릴 때 한 번은 쫙 내릴 텐데.
한 번은
<laughs> 아, 용기가 많이 필요합니다, 진짜. 이게 무서워요, 사실. 높이가 진짜 높아요. 네.
很慢的，你闭上眼睛，
짜요, 짜요!
闭上眼睛，把眼睛闭上，
<laughs> 아, 진짜. <laughs>
把眼睛闭上，闭上 眼睛。
이게 뭐 저는 웃고 있지만 저분 얼마나 무섭겠어요. 이해가 갑니다만은 뭐 <laughs> 방법이 없습니다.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 내려오신다. <laughs> 끝, 끝, 끝! 끝! <laughs> 이렇게 다 끝났습니다. 아, 재밌었네요. 역시 짚라인은 라오스죠. 아, 재밌었고요. 아, 저 중국 분들 그냥 자차 끌고 오셨네. 차도 카니발 타고 오셨네. <laughs> TCK 집라인 아마 라오스 방비엥 activity 회사 중에서 가장 크고 가장 안전이 보장되는 곳이에요. 4년 전에 제가 라오스 방비엥 왔다가 짚라인 타고 일주일 뒤에 한국분 한 분이 사망하셨습니다. 짚라인 타다가. 근데 그 업체는 이 TCK 업체가 아니라 다른 업체고, 그 한국분 사고 당하신 이후에 그 업체 사장은 그냥 도망갔다고 해요. 그러니까 업체는 크고 좋은 걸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싸다고 막 아무거나 하시지 마시고 증명된 업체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 업체마다 코스가 다르긴 한데 뭐 이 정도면 훌륭하죠. 네. 옛날에 이제 여기서 끝나고 점심을 줬거든요, 여기서. 근데 이제는 그런 것도 없어졌다고 하고 <laughs> 그래도 뭐 돈값 하는 것 같아요. 18만 깁 줬는데 우리 돈으로 한 15,000원 정도. 아, 아깝지 않습니다. 너무 재밌고 너무 좋았어요. 이 풍경 자체가 진짜 멋있어요. <laughs> 아, 좋네요. 아, 이제 저는 숙소 돌아가서 좀 쉬고 오후에는 스쿠터를 빌려서 어디 전망대에 한번 가보고, 그 다음 내일은 라군을 한번 싹 둘러본 다음에 그 다음 내일 저녁에 뭐 패러모터를 탈까 말까 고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가격이 좀 세긴 한데 재밌을 것 같긴 하거든요. 뭐 그렇게 하면 될 것 같네요. 좀 이따 뵙겠습니다. 아, 짚라인 끝나고 밥 먹으러 왔고, 여기 뭐 유명한 곳입니다. 나피디가 왔다 간 집이라고 하는데 정작 나피디나 스태프들은 안 왔다고 하기도 하고, 그냥 어떤 한국 여행자분이 저렇게 간판에다 글 써서 한국인분들이 늘어나서 가게가 성공하게 됐다는 얘기도 많아요. 방비엥 자체가 꽃보다 청춘 때문에 진짜 득을 많이 봤어요. <laughs> 거의 뭐 한국인이 점령했습니다. 여기 다 한인업체들이고 모든 여행사는 거의 한 8, 90%는 한인업체여서 뭐 한국인들 여행가 진짜 편합니다 여기. 예. 여기 보시면 뭐 부산 갈매기 분식이고 옆에도 다 마사지 다 한글, 렌트카 한인업체 다 한인업체예요 다. 여기도 4년 만에 옵니다 이 음식점. 네, 이렇게 생겼고 뭐 그냥 일반 국수예요. 뭐 아무리 유명 연예인 와도 맛이 없으면 장사가 안 되는데 먹을만 해요. 기본은 하는 집이죠. 수많은 진짜 수백 수천 명의 한국인이 다녀왔을 텐데 역시나 저는 간을 좀 해야죠. 고수 듬뿍 넣어주고 다 넣어야 돼요. 이것도 조금, 이거 맛있어요. 오징어 간장 같은데 이것도 조금.
여기 매운 양념장 이거 살짝만 넣어주면 돼요. 이거는 많이 넣으면 맛이 확 바뀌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먹으면 맛있어요. 이렇게 하고 국물을 맛보면 예, 지깁니다 이제. 네. So fucking good이에요 진짜. 아, 동남아 진짜 모든 향신료 다 먹어봤는데 다 입맛에 맞아요 저는. <laughs> 아, so amazing입니다. 진짜 해장하기 좋아요. 해장하면 술 먹기. 예. 어제 술 많이 먹었는데 호텔에서. 씨. 네, 저는 지금 방비엥역에 와 있습니다. 방비엥 기차역에 왔고 깔끔하죠? 역시나 중국 자본. 저 중국 글씨가 그 중국어로 방비엔을 발음하면 저렇게 된대요. 중국이 라오스에 자본을 많이 투자해서 고속도로도 깔아주고 기차역도 만들어주고 기찻길까지 다 깔았어요. 이 기찻길은 당연히 중국까지 직통으로 연결되고 그렇게 서서히 중국이 라오스를 먹어가려는 것 같은데 뭐 하여튼 뭐 그래도 기찻길이 생겼으니 뭐 7시간 걸리는 이동시간이 1시간으로 줄었죠. 그건 확실히 좋아진 것 같습니다. 네, 여기서 이틀 뒤에 가는 기차를 끊을 거고 이틀 뒤부터 열린대요 티켓이. 그래서 일찍 온다고 끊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매진이 빨리 될 수 있는 거고 해서 미리 끊으러 왔습니다. 하, 라오스의 기차라니 참.
Lui, les autres sont beaucoup plus chers.
I mean, cannot choose the seat. It's a random.
After?
Alright. Thank you.
Et après, c'est beaucoup plus tard. Ok, c'est moins cher.
끊었습니다. 금방 끊었고, 저는 가장 싼 거 했고, 역시나 어차피 이동 시간이 뭐야 이거 뭐 1시간 반도 안 걸려요. 뭐 1등석, 2등석, sleeping석까지 있어요 심지어. 근데 저는 hard seat, <laughs> 예, 가장 싼 거 98,000깁 냈고, 98,000깁이면 뭐 한 7,000원 정도 냈는데 싸요. <laughs> 이렇게 생겼습니다 티켓은. 구매하실 때는 여권 실물이 반드시 필요하고, 가격이 그새 올랐네요. 원래 hard seat가 8만 얼마였는데 만깁이 더 올랐습니다. 아마 더 오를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가격은. 지금 여행객들이 계속 들어오는 추세고, 중국도 이렇게 자본 들어서 투자했으니 뽕 뽑아야겠죠. 지금 막 초기예요, 초기. 이게 지금 열차가 열린 지 1년 좀 넘었을 거예요. 그동안 뭐 내국인들만 이용했을 건데 지금은 이제 외국인 관광객들이 많이 오다 보니까 가격 올라가는 건 뭐 일도 아닐 것 같습니다. 뭐 제가 봤을 때 진짜 가장 싼 게 한 15만 깁, 20만 깁 이렇게까지 올라갈 것 같아요. 뭐 뭔가 씁쓸하면서도 <laughs> 편해져서 좀 웃기네요. 예.
라오스가 이렇게 중국한테 흡수가 되나 싶기도 하고, 뭐 어쨌든 여행자 입장에서 편해졌습니다. 아, 티켓도 끊었으니 이제 맘 편히 방비엥에서 즐기다가 가면 될 것 같네요. 이렇게 바이크 빌렸고, 지금은 이제 팍세에서 만난 그 여행자가 오늘 방비엥을 왔거든요. 제가 팍세에서 신세진 것도 있고 해서 오늘은 제가 이 바이크로 같이 남싸이 전망대 가기로 했습니다. 거기서 일몰 보면 그렇게 이쁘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번 또 보러 가야죠. 가보시죠. 여기가 남싸이 전망대. 2만 깁 받습니다. 만 깁으로 하고 있었는데 2만 깁이네요. 한 200m 등산해야 됩니다. 길이 좋지 않고 올라가는 게 힘들다고 하네요. 가보시죠. 아, 뒤지겠네. 길 진짜 안 좋고 엄청 미끄럽고 내려갈 때 걱정이네요. 신발도 이렇게 되고.
35m?
거의 다 왔습니다. 가보시죠. 와, 올라왔습니다. 와, 이쁘긴 진짜 예뻐요. 와, 한눈에 방비엥이 보이니까
ส่งทำไมล่ะ
진짜 위험해요, 길이. 내려가다가 한번 자빠질 것 같긴 한데 자빠지면 그냥 죽는다고 봐야 되는 수준이거든요. 지금 기분은 그 말랑에서 그 폭포, 인도네시아 폭포 그 기분이랑 똑같아요 지금. 와, 진짜 미끄럽고 엄청 위험해요. 길이 없다고 보면 돼요. 그냥 암벽 등반에서 올라왔는데 진짜 조심히 내려가야겠네요. 아, 근데 이쁘네요 진짜.
มั่วหมดแล้วมั่วหมดแล้ว ไม่ต้องไม่เป็นไรกล้องอีนั่นได้
กล้องพี่
와, 저기
เออเอาพี่เก็บแล้วนะ
누가 여기다 오토바이 갖다 놨을까 진짜.
อืม
พี่เก็บเลย
인생 사진 잘 사십니다. 저 이거 찍으려고 올라오는 거예요, 여기 사실.
ได้ เดี๋ยวก่อนนะพี่พี่ลงไปแล้วพอ เป็นกระถ่ายพี่ไง ได้
미쳤죠? 와, 대단합니다 진짜. 저게 다 인스타 저런 것 때문에요. <laughs> 이게 SNS의 폐해예요.
네,
SNS가 다 망쳐놓는 거라고 인생을. 저거 진짜 힘드십니까?
존나
<laughs>
근데 이런 산행은 태어나서 처음 해봐요.
예, 그런 곳이에요. 구름이 많이 껴가지고 일몰은 못 보겠는데 그래도 이쁘네요.
ถ่ายตรงเนี้ยสวย นั่งตรงเนี้ยสวย กดลงไป
นั่งแล้วถ่ายแบบ
아, 여기 또 해지면은 아예 아무것도 안 보이고 깜깜해져가지고 딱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아, 힘들었다. 신발 다 젖었고 때마침 또 비가 와요. 아, 고생하셨어요. <laughs> 아, 이제 조심히 또 숙소로 가서 씻어야겠다. 늦잠 좀 잤습니다. 피곤해가지고. 오늘은 방비엥에서의 마지막 날인데 라군을 한번 가보려고요. 근데 보통 많이들 가시는 라군 1, 2, 3 가는 게 아니라 블루라군 4를 갈 겁니다. 시내에서 좀 떨어져 있는 경관도 이쁘고 사람들이 많이 찾지 않는 곳이어가지고 괜찮다고 해서 비엔티엔에서 만난 친구의 추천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바이크 타고 20분이던데 갔다가 라군 3을 갈 수 있으면 가보려고 하는데 시간을 봐야 될 것 같기도 하고. You're right! 넘어졌어 갑자기. 저는 가보겠습니다. 네, 지금 도착했고요. 뭐 1시간 걸린 것 같은데 뭐 길이 너무 험해가지고 한참 돌고 돌아서 헤맸어요. 여기가 이제 블루라군 4입니다. 사람들한테 많이 알려지지 않은 곳이고 그래서 그런지 정말 한적하고 조용합니다. 뭐 통과료 10,000원이랑 여기 티켓 10,000원, 2만 깁 냈고 숨겨진 보물 같은 곳이에요 진짜. <laughs> 그리고 참고로 물은 엄청 깊습니다. 이거 3, 4m는 좋게 넘을 거예요. 수영 못 하시는 분들은 필히 life jacket 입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대여는 안 해주는, 아, 있네요 여기 뭐 life jacket. 네. 튜브도 있고.
You okay?
아, 덩치 큰 친구가 가브리엘이라고 캐나다인인데 저랑 같은 호스텔 지내거든요. 예, 자기 이제 backflip 한다고 호언장담하면서 저렇게 하는데.
Back flip, back.
<laughs> Oh, with that?
Come on.
<laughs> Do it. <laughs>
That wasn't a backflip, bro.
아, 귀여워요. 정말 귀엽고 재밌는 친구예요.
I swear I'll do it before leaving.
<laughs> 아, 지금 모두가 backflip을 하려고 도전하는데 뜻대로 안 돼요.
Much, much, much.
오!
Too early. Yeah.
아, 남자들이란
Oh! That was a little bit late.
쉬운 게 없어요, 쉬운 게.
Go for it.
I don't know. <laughs> Okay, not too early, not too late.
Yeah?
Wow, nice.
You can do it. Go! Woo! <laughs> 쉽지 않아요.
Wow.
에이, 아, 지친다, 지쳐.
Mine was good, you saw?
Huh? You good.
Is it?
Go, go.
Okay.
Oh! <laughs> No. Oh, I'm tired now.
Hmm?
I'm done. 아, 힘들어.
No, no, no. From there. Just the wooden thing over there.
이 친구는 집라인 엄청 좋아하네. 계속 타네, 이걸. 우후! 아, 저는 지쳤어요. 이제 못하겠어요, 이제. 얘도 이제 곧 유명해지겠죠. 오는 게 만만치 않아서 유명하지가 않습니다. 4년 전에는 이런 것도 없었어요. 근데 이제 슬슬 알려지고 있는 곳인데 <laughs> 쟤네들 이제 저 애기들 뛰는 거 보면 아, 와우! 잘해요. <laughs> 아, 너무 귀엽고 너무 재밌어요. 좋네요. 라군 3로 이동하려고요. 라군 3로 이제 이동해서 뚝배기 라면을 한번 먹어볼까 합니다. 그게 또 유명했거든요, 4년 전에도. 지금도 여전히 한다 하니 그거 하나 먹어보고 숙소 돌아가서 씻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아, 여기 진짜 너무 이쁜 곳이에요. 영화 속 같아요. 나비들도 막 날아다니고. 오, <laughs> 저기 봐요. 나비들 막 이렇게 날아다니는 거 봐. 이렇게까지 이쁜 걸 기대한 건 아닌데 이렇게까지 이쁘네요. 아, 엄청 이뻐요. <laughs> 아까 그 서양 여자가 서 있을 때는 나비들이 막 그 서양 여자 주위를 막 맴돌고 그랬는데 제가 오니까 다 도망가네요, 여자식들. 하여튼 재밌게 놀았으니까 이동하겠습니다. 아, 여기가 라군 3입니다. <laughs> 그대로네요, 4년 전이랑. 사실 4년 전엔 여기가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오진 않았어요. 왜냐면은 라군 중에서도 가장 멀리 떨어져 있었고 오는 길도 녹록치 않고 그래서 4년 전 생각이 나서 한번 왔습니다. 근데 뭐 그대로네요. 뭐 깨끗하고 좋고. 일단 라면 먹어야 되는데, 아, 여기 파네요. Korea noodle. <laughs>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Hello, Korean noodle one and one big beer out.
자, 이거죠. 이거 먹으러 온 거죠 뭐. 이 밥과 뚝배기 끓인 라면과, 와, 이게 4년 전에 되게 유명했거든요. 뚝배기 라면, 라군 3에서 먹는. 와, 저 지금 120일 여행 다니면서 끓인 라면 처음으로 먹어보는데 개맛있다. 김치는 맛이 없는데 그래도 김치네요. 아, 역시, 라면이 최고야. 잘 온 것 같네. 사실 뭐 라면 먹으려고 여기 온 건 아닌데 4년 전에 왔을 때 저는 여기가 너무 마음에 들었거든요. 그래서 오랜만에 보고 싶어서 왔어요. 그러면서 이제 뭐 라면도 먹고 한 거였는데 뭐 이쁘긴 여전히 이쁘네요. 근데 뭐 이렇게 보고 가는 걸 만족할 것 같습니다. 저는 피곤하기도 하고 지금 배가 불러가지고 축 늘어지네요. 라오스 방비엥 참 멋진 곳입니다. 자연 풍광도 멋지고 음식도 다 맛있고 맥주도 싸고 뭐 유명한 곳이니까 오셔서 좋은 시간 보내면 좋겠네요. 그럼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들어가셔야겠습니다. 여러분도 쉬세요.
You go forward.
두 명이서 이거 같이 한다는데.
I don't think it's a good idea to do it like this. Or maybe.
Should be careful, okay?
Yeah. You good? I'm good. Okay. 3, 2, 1.
Alright, boys, go.
Let's go!
아야, 이게 흔들려 무슨.
וואי, עוד שנייה שברו את המקל.